당신의 삶이 이 다섯 가지에 의해 통제되지 않도록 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상황에 좌우되며 일어나는 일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휘둘리며 삶을 살아갑니다. 과거에 갇혀 현재를 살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위대한 삶을 살고 싶다면 이 다섯 가지 중 그 어떤 것에도 통제당하지 마세요. 첫 번째, 과거가 현재나 미래의 삶을 통제하게 두지 마세요. 무슨 일이 있었든 그것을 놓아줘야 합니다. 과거의 아픔을 놓아주어야 미래를 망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어둠을 벗어나야 밝은 미래의 빛을 막지 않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 일이 얼마나 불공평하고 잔인했든 과거의 일을 되새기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잘못을 저질렀다면 당신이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놓아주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증오 속에 산다면 그들이 이기는 겁니다. 당신이 피해자로 살면 그들이 이기는 겁니다. 당신이 이기고 싶다면 지금 당장 미래를 구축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 짐을 내려놓아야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완벽한 이 순간을 망치지 않도록 과거의 사건들이 통제하지 않도록 하세요. 두 번째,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판단이 당신의 삶의 방향을 통제하게 두지 마세요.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는 당신을 원하지 않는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는 것은 큰 저주이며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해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 이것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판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는 것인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당신은 독특하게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특별히 돋보이기 위해 태어났으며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흐릿한 삶의 배경에 맞추기 위해 당신의 빛을 줄이지 마세요. 당신 그대로 빛나세요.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들은 그 빛을 보고 함께 빛날 것입니다. 세 번째, 스스로의 제한된 믿음이 당신의 삶을 통제하게 두지 마세요. 경고를 드리자면 이러한 믿음은 의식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작용합니다. 어려서부터 그리고 당신의 전생애 동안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지 않았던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제한된 믿음이 형성됩니다. 자신의 제한된 믿음을 인식하고 그것들에게 입을 닫으라고 하세요. 당신이 할 수 없는 것은 없고 가질 수 없는 것도 없으며 될 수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믿는다면 어떤 일이든 가능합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믿는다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당신의 믿음이 제한에서 무한으로 바뀌면 당신의 잠재력도 무한해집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기적이 표준인 삶을 산다면 어떤 성취를 이룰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속담에 이르기를 내면에 적이 없을 때 외부의 적은 아무런 해를 끼칠 수 없다 라고 합니다. 당신을 막는 것이 내면에 아무것도 없다면 외부에서도 당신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순간 당신의 삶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매 순간을 선물로 보고 모든 상황과 도전을 축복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정하는 그 순간, 당신은 삶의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네 번째, 인간관계. 민감한 주제이지만 만약 당신이 항상 다른 사람을 필요로 해서 행복하거나 완전함을 느낀다면 그 사람이 떠나는 순간에 쉽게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저는 인간관계를 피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사랑과 연결보다 더 강력한 힘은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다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불행을 피하기 위한 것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충분히 강해져서 혼자 있어도 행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관계 안에 있을 때만큼 혼자 있을 때도 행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이 통제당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돈입니다. 이것은 풍요를 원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돈이 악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당신도 알다시피 돈으로 많은 좋은 일을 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돈이 당신의 결정을 통제하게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돈만을 고려해 결정을 내린다면 당신은 이미 잘못된 결정을 한 것입니다. 마음을 따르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려는 의도를 가지고 진정으로 최선을 다해줄 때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단지 돈만을 쫓을 때보다 훨씬 큰 금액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도록 도전해보세요. 아무 것에도 통제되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찾고 충만하게 사세요.